구약성경 민수기 19장 2절, 2절 3절 먼저 읽고 그리고 자막 나온 대로 9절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19장 2절 3절 말씀 봅니다. 민수기 19장 2절 3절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고 오게 하고 3절입니다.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9절입니다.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12절입니다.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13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민수기 19장 1절에서 22절 말씀 가지고 속죄제, 암송아지제로 이렇게 만든 속죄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성경에 암송아지를 진 밖에 가지고 나가서 불태워가지고 그 재를 통해서 정결케 하는 물을 만들었다가 시체를 만진 사람들을 정하게 해라. 이 갑자기 이런 레위기 본문도 아니고 앞에 제사 본문도 아닌데 갑자기 이 속죄제가 왜 나왔을까? 그것은 바로 앞 본문에 나오는 패역한 고라 자손의 죄로 인해서 지도자 200명이 갑자기 죽게 되고 또 거기에 합류해가지고 동조했던 무리 14,700명이 죽었습니다. 총 14,900명이 죽은 거죠. 15,000명이 고라 자손 때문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그 시체를 어떻게 되겠어요? 덮어야 되겠죠. 시체를 만지는 사람들이 나오겠죠. 게다가 광야에서 60만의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60만의 장정들이 죽죠. 1세대가 다 죽어버리죠.
지금 이 시기가 그런 시기죠. 19장이. 그래서 많은 시체를 처리해야 되잖아요. 이스라엘 2세대가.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죽은 자 때문에 부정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갑자기 모세는 앞에 제사, 레위기의 제사 제도와 여러 가지 있었지만 갑자기 특별한 속죄 규례를, 속죄, 그런 죽은 사람을 만져서 시체를 장사 지내고 나서 오는 그 더러움을 또 그 오염된 더러움을 정결케 하는 속죄 규례가 절실히 필요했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암송아지를 통한 속죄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2절, 3절, 9절 말씀에 보면은 2절, 3절 말씀, 특별히 2절 말씀 제가 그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해라. 암송아지가 아니고 보통 제물은 수송아지거든요. 근데 여기는 특별하게 붉은 암송아지를 끌고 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붉은 암송아지를 왜 끌고 오라 그럽니까? 불태워서 재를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제사장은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 새끼를 진 밖으로 끌고 나가 잡아서 불살라서 속죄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 재를 모았어요. 특이하죠? 재를 모았습니다. 9절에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두었다가 뭐 하려고요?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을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 그러니까 시체 때문에 부정하게 된 그 사람들을 씻기 위한 물에 타서 사용했다는 것이죠. 왜요? 그 공동체가 수많은 사망자들, 갑자기 하나님 심판을 받아서 죽은 사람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처리해야 되니까, 그래서 오염이 되니까 시체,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주신 것이죠. 이처럼 필요할 때마다 부정을 깨끗하게 하는 거룩한 물을 만드는 데 사용하기 위해서 암송아지 재가 필요한 것이죠. 이 암송아지는 우리 죄를 위해 희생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대변해 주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3절에 보면 그 어디 가가지고 붉은 암송아지를 이렇게 잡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성막 앞에 가가지고 번제단에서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3절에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진영 밖으로 나가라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 줘가지고 제사장이 어디요? 그것을 진영, 이스라엘 진영 밖에 나가가지고 거기 밖에서 그 공동체 밖에서 잡으라는 거예요. 이거 다르죠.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완전하신 속죄제물 되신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예루살렘 성문 밖에 골고다 언덕에서 성문 밖에 진영 밖에서 고난을 당하신 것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부정한 자에게 뿌려 정결케 하는 이 염소, 황소, 또 오늘 본문의 암송아지 죄와 흠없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드린 피를 비교해 보십시오. 짐승의 피가 속죄하는 그 영향력이 클까요? 하나뿐인 하나님의 아들이 영향력이 크겠습니까? 암송아지 죄는 해마다 그 효력을 갱신해야 되고 암송아지를 매해마다 죽여서 잡아서 죄를 만들어야 했지만 예수님은 단번에 죽으심으로 한 번의 희생제사로 영원한 효력이 있다고 히브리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이 그 제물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제물이 성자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가 없는 완전한 사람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사람이 죽으면 되는데, 원래 예전에는 그것을 예수님을 예표하기 위해서 짐승이 죽었죠. 사람이 고귀한데 사람의 죄를 사려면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사람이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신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믿는 십자가를 믿고 보혈을 믿는 자마다 완전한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위해서 붉은 암송아지와 같이 영문 밖, 진영 밖으로 끌려나가셔서 골고다 언덕에서 죽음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고 찬송하며 감사하며, 이제는 그 은혜를 입은 자로서 죄를 미워하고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의 뜻, 의를 향하여 쫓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12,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않으면 그냥 부정하다 그랬어요. 13절에 누구든지 나오죠. 왜 부정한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시체와 접촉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라 자손의 죄로 인해서 또 1세대가 60만 명이 남자들이 다 죽음으로 인해서 시체를 처리해야 되는 그러한 정말 아주 엄청난 시체가 쏟아지니까 그 시체를 다 처리하고 나서 시체와 접촉한 더러워진 사람들은 암송아지 죄로 만든 물로 스스로 정결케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죄에서 자신을 속하지 않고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어떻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지게 된다. 하나님의 백성에서 떨어져 나가게 된다. 왜요?
그 더러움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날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례받을 때 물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지만은 성경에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기 전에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세족식 하면서 발을 씻기니까 제자인 베드로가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스승님이 합니까? 내가 이거를 씻지 못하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이 영적인 의미죠. 십자가 보혈로 너를 씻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너와 나는 상관이 없다. 베드로가 말했습니까? 온몸을 씻어 주옵소서. 예수님이 뭐라 하셨습니까? 이미 온몸을 너는 씻었다. 네가 나의 말씀을 믿고 내가 이야기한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믿고 네가 이미 그것을 받았으니 너는 온몸을 씻은 자다. 그러나 온몸을 씻은 자도 뭐를 하라 그랬어요? 손과 발은 매일 씻어야 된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죄를 깨달을 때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십자가 강가에 나가 씻어야 되는 거예요. 이 십자가 보혈로 씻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직도 회개하지 않고 그저 방치하고 있는 더러움과 죄악은 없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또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하는 그 사단의 견고한 진처럼 무너지지 않고 우리의 습관과 또 우리의 악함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하나님의 친교, 하나님과의 소통과 친교를 방해하는 일에 여러분 잠시라도 접촉하지 않도록 얼마나 거룩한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매일 매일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십자가 강가에 나아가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더러움을 매일매일 씻고 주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의 화목함을, 친밀함을 매일매일 누리시고 주님 안에서 동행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해 주신 정결한 십자가 사역, 그 믿음 사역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 날마다 회개하고 자복하며 죄에서 돌아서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죽이고 주님을 쫓아가는 아름다운 회개의 삶을 매일매일 주님 오시는 날까지 쫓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내적으로 외적으로 잘 재건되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은총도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우신 교회 좋은 관계를 맺고 믿음과 건강과 기업과 자녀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또 우리 강태산 윤지현 성도님과 또 이순자 권사님 또 우리 강순남 성도를 위해서, 또 우리 전성호 집사님, 박유수 권사님 위해서, 그 외에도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새벽에도 저희를 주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보혈로 흘리시고 진영 밖에서 우리를 거룩케 하는 속죄 제물이 되시고, 그래서 그 제물을 통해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영혼의 아버지 끼어든 모든 찢겨와 같은 모든 허물과 아버지 죄악들을 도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십자가 가까이 나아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우리의 욕심과 또 우리가 여전히 주인 되어서 고집부렸던 모든 삶을 자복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회개하면 주님의 놀라운 은총을 얻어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사귀며 주님과 참 친밀함을 매일매일 누리는 아름다운 화목의 삶, 화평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내적으로 외적으로 어린이 전도 목장 대신방을 통해 또 앞으로 일대일 양육을 통해 영적으로 잘 하나님 세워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차장과 지붕공사와 각종 하나님 교회 외부에 필요한 모든 재정과 환경들을 열어주셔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외영적으로도 하나님 아버지 예배하고 성도들을 교육하고 훈련하는데 어렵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총도 하여 주옵소서. 세워진 교회 하나님 좋은 관계를 맺고 교회가 부족해 보여도 주님의 몸인 줄 알고 하나님 두려워하며 존중히 여기며 주님 섬기듯이 교회를 섬기는 아름다운 전통이 마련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교회를 귀히 여기다가 함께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함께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박인수 권사님, 전성을 집사님, 강순남 성도님, 강태산, 윤지원 아버지 성도님, 이순자 권사님 외에도 환우들을 만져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시고 재 대신 화관으로 슬픔 대신 희락으로 바꾸어주셔서 주님의 치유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에 주의 보좌 앞에 엎드린 귀한 성도님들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는 복된 이 새벽 되게 도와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